안녕하세요. 한상이 TV 시청자 여러분, 한상이의 맛깔나는 소리 맛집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봄을 재촉하는 봄비가 와서 그런지 공기가 맑은 날씨였지요. 그런데 온 국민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많이 걱정하시고 계시죠? 방콕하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, 이럴 때 유튜브 보시면서 취미나 관심 있는 방송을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동안 읽고 싶었던 책을 읽는다거나 또 미루어 두었던 일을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저는 봄맞이 대청소를 하려고 마음먹었거든요. 몇 년이 지났는데도 손 한 번 안 간다는 것은 과감히 버리고 정리하고 나면 마음이 후련하고 시원할 것 같습니다. 몸은 힘들지만 청소를 하고 나면 상쾌하고 마음이 행복해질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. 시낭송 띄워드리겠습니다. 방문객 정현종. 사람이 온다는 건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. 그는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그의 미래와 함께 오기 때문이다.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다. 부서지기 쉬운, 그래서 부서지기도 했을 마음이 오는 것이다.
그 갈피를 아마 바람은 더듬어 볼 수 있을 마음. 내 마음이 그런 바람을 흉내낸다면 필경 환대가 될 것이다. 네, 정현종 시인의 방문객. 편안히 잘 들으셨나요? 코로나 방문객이 빨리 소멸되길 바라며 오늘 하루 고단하고 마음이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가끔은 쉬어가는 마음으로 낭송 들으시면서 잠시라도 편안한 시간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 남겨주세요.